자, 그 스킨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클래식팩이라고 해서 어, 소서리스, 뭐 레이너, 마린, 뭐 도살자도 있는데 도살자는 뭐가 바뀐지는 잘 모르겠고, 그 레가르는 그거죠. 레가르는 그 워크래프트의 그, 그 주술사. 이, 이건 누구예요? 그러니까 캐리건인 건 알겠는데 뭐, 뭐예요 이거? 이거 아시는 분? 아, 스타원 감염됐을 때. 아, 그러니까 테란에서 감염됐을 때 이 상태였구나. 일단은 도살자. 도살자가 육백 원짜리라서 아마 바뀌는 거 하나도 없을 거예요. 그래도 봅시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자, 일단은 뭐 생긴 거 이렇고, 뭐 도발, 춤, 뭐 이펙트 같은 부분은 뭐 변경이 없다고 봐야죠. 이거 좀 바뀌었나? 이거 화로구이.
자비를 보이지 마라.
그냥 이제 생김새만 바뀐 것 같은데, 더블유 똑같고, E. 아, E도 그냥 완전 똑같네요. 뭐 화로구이. 그냥 우리끼리 정합시다. 도살자 스킨 안 나왔어요. 예, 도살자 스킨 안 나왔습니다. 어, 바뀐 게 단 일도 없어요. 도살자 스킨 안 나왔습니다. 등이 조금 바뀌긴 했네. 등에 뭐, 아까 걔는 뭐 박혀있더만. 하, 진짜. 까, 까맣게 탄 도살자를. 도살자 스킨 안 나왔어요. 신스킨. 도살자 없는 스킨입니다. 레이너가 뭐가 나왔죠? 어, 요거요. <laughs> 클래식 레이너. 아, 근데 살짝 머리가 있고 없고 뭐 그 정도?
해라. 특성을 선택해라.
스타원 마린 영웅, 그러니까 집 레이너가 영웅이잖아요. 그래서 스타원의 좀 느낌 나긴 해요. 스타원 영웅 느낌이.
벌집으로 만들어주지.
근데 지금 보기에는 똑같, 똑같아요, 그냥. 그죠? 그러니까 생김새가 진짜 마린 느낌 나긴 해요. 이 초록색 때문에. 이, 그 마린이 그게 있거든요. 그 양쪽에 그 둥그런 그게 있어요. 그, 저 딱 저 느낌. 그게 진짜 마린 같아 보이긴 하거든요. 여기, 여기 이렇게 둥근 무슨 갑바 같은 거 있고, 요 가운데 조그만한 그 얼굴 있고, 딱 그게 이제 느낌인데, 그 어깨뽕. 그러니까 고증이 잘 되긴 했어요. 색깔도 똑같고. 색깔이 딱 요 느낌이거든요. 이 짐레이너가. 그 스타원에서. 근데 아쉬운 게 지금 총소리 있죠, 총소리. 제가 봤을 때 안 바뀌었거든요.
돌진 앞으로.
총 쏘는 소리도 그 마린이랑 똑같이 바꿔주면 안 되나? 두두두둑 두두두둑 그거? 그걸로 바꿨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. 그죠? 그리고 이거 격려할 때마다 스팀팩 빠는 소리. 이거. 어, 뭐야. <laughs> 어, 이건 좀 이쁜데? <laughs> 춤은 좀 이쁜데?
얼마든.
춤추면 뚜껑 닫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뚝배기 중에 일단 스킨은 뭐 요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, 뭐 여기 그리고 스킨 중에 이거 있죠?
무슨 일이지? 안녕하신가, 친구.
이거 스마일. 이 스마일 스킨이 뚝배기가 웃고 있다고 합니다. 네. <laughs> 킹 받네. <laughs> 이, 이 스킨만 뚝배기가 이렇다고 하네요. <laughs> 근데 저라면은 만약 쓸 거면 이거 쓸 것 같아요. 근본. 저도 이게 스타원 느낌 훨씬 많이 나고 저도 이거 쓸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리밍. 잘 나왔죠?
마법사의 도움이 필요한가요?
아니 근데 좀 비싸게 해가지고 파, 그, 그 파편이 육백짜리면은 일반이라는 거거든요? 아, 좀 전설 스킨으로 내서 좀 이쁘게 하면 안 되나?
내가 몸소 나설 만한 녀석이군. 죽을 준비는 됐나?
<laughs> 뭐 똑같네요. 다, 다른 거는. 뭐 스킬도 똑같겠죠? 네, 스킬도 뭐 다를 거는 완전 없어요.
왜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.
그냥, 그냥 생김새만 바뀌는 건데 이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. 예, 소서리스트 근본 있으니까. 잔 애수 리밍, 빙하 잔 애수,
마법사의 도움이 필요한가요?
붉은 잔 애수, 눈부신 잔 애수, 강렬한 잔 애수. 진짜 스킨이 참 붉은 잔, 진짜 붉어요. 눈부신 잔, 진짜 눈부셔요. 강렬한 잔, 좀 강렬하긴 해. <laughs> 참 직관적이야. 예, 한결같아서 보기 좋네요. 종족전쟁 캐리건. 오, 스타원 캐리건 느낌 나긴 한다. 얘도 이펙트가 바뀌는 건 없는데 일단 봅시다. 이게 이제 도발, 춤.
어, 부담스러워. <laughs> 뭐 스킬 바뀌는 거는, 이펙트가 바뀌는 건 없어요.
여기까지다.
뭐 울트라도 마찬가지고. 오버워치 때도 그렇고, 오버워치 때도 이제 이펙트 변화는 거의 없었거든요. 근데 너무 없다, 이펙트 변화가. <laughs> 아니, 이펙트 변화가 너무 없다. 그냥 스킨 룩, 룩용으로 뭐 쓰기에는 나쁘진 않아요.
결정.
자, 그리고 브락시스 종족 캐리건,
나는 군단이다.
차종족 캐리건, 코라일 종족 캐리건. 여기는 이제 스타크래프트 쪽으로 타소니스 종족. <laughs> 색깔만 바꾸면 종족이 바뀌어? <laughs> 레가르가 이제 숙련주술사 레가르. 이게 이제 그 워크에 나오는 그 주술사, 예, 샤먼. 샤먼이랑 똑같, 똑같이 생긴 거죠.
특성을 선택해라.
아, 근데 뭐야, 늑대는 똑같아?
특성을 선택해라.
아, 참 느낌 없네, 진짜.
비실비실한 놈이 또 하나 있군. 빨리 끝내주지.
뭐, 이펙트 바뀌는 거는 전혀 단 일도 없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지금 못 봤는데 요거를 한번 써보면, 어, 적한테 쓰면 번개, 그리고 아군한테 쓰면은 정화.
특성을 선택해라.
뭐 정화 이펙트랑 똑같아요. 사실 레가르가 룩용을 쓴 룩, 룩 그걸로 이제 활용을 하려면 좀 늑대가 바뀌어야 되거든요.
특성을 선택해라. 특성을 선택해라.
사실 늑대가 이걸 쓰면 안 돼요. 뭔가 더 워크스러웠어야 돼. 아, 워쓰리 늑대가 이거예요? 아, 그러니까 같은 늑대더라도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잖아요.
잘했다.
그러니까 워쓰리 늑대도 이건데 늑대가 이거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. 뭐 좀 조금이라도 변화를 줘야 이게 내가 스킨을 꼈다라는 거를 좀 보여줄 만한 그런 게 있으니까 뭐, 뭐 견장이라도 끼든가. 예, 살짝 뭐 그 있잖아요. 그런, 그런 느낌이. 이거 그러니까 변신하는 순간 이거, 그러니까 탈 것 하는 순간 내 스킨이 클래식이 돼버리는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.
놈들이
그나마 그 메카 스킨 있잖아요. 메카 스킨은 그래도 뭔가 많이 바뀐단 말이에요. 이펙트도 바뀌고 이 변신했을 때 그것도 되게 이쁘단 말이에요. 그리고
선조
어둠의 숙련.
머크라!
어둠의 숙련이니까 어두워졌죠. 사막 숙련. 크, 사막이니까 역시 그 모래 느낌 나게 주황색으로 바뀌었죠. 노스랜드 숙련. 노스랜드니까 역시 얼어붙어야 되니까 어, 파랑색으로 바뀌었죠.
신록의 숙련. 신록이니까 역시 그 나무 느낌. 초록색으로 바뀌고. 혼돈의 숙련. 아, 역시 혼돈이에요. 진짜 어디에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.
질색이.
폭풍 숙련. 역시 폭풍이니 파란색을 딱 넣어줘야죠.